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지금 여섯 시 십 분이고요. 식사동 현재 기온은 영상 십팔 도입니다. 걷고 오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쌀쌀합니다. 약간의 찬바람이 춥게 느껴집니다. 영상 십팔 도인데도 어제보다 훨씬 춥게 느껴집니다. 어제도 영상 십팔 도, 오늘도 영상 십팔 도. 그런데 오늘이 더 춥습니다. 또 공사하나? 저기 노랗게 단풍 든 나무가 계수나무입니다. 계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오때도 아니 달고 사때도 없이 가 기도 잘도 간다 서쪽 바다로. 푸른 하늘 은하수.
한 달이 됐는데도 구독자도 안 생기는데 뭐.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네. 전력이 저하됐어. 아, 오늘 하루 쉬면 내일 모레 이틀을 강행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다. 나는 잣나무 솔방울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네. 빈 깍대기겠지. 벌써 이거 쓸어놓은 것 같으네. 어? 일찍 나오셨네요. 와, 요새도 병원 가세요?
<laughs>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
어, 어, 늦었죠?
예? 아직 컴컴한데.
예. 아니, 건강 진짜 좋아지셨다.
예.
어.
아유, 왜 이렇게 가요? 아, 여기 있구나, 은비가. 은비야. 이거. 은비는 잠을 자고, 은비 할머니는 도토리를 주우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다 쓸어 놓으셨어요?
에?
여기 다 쓸어 놓으셨어요?
아니요.
근데
어제 오니까 어제 오후에 왔다 갔거든요.
예.
다 밑에. 그게 싹 쓸었더라고.
그제 누가 쓸었지?
저, 저 밑에 길도 다 쓸었어.
어, 저기도 다 쓸었어.
우리 도토리 줍는 자리 그 자리가 쓸었더라고.
예. 아주 깔끔한데?
예.
밤새는 뭐가 별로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저쪽은.
예.
어. 어. 은비 할머니는 도토리 주스죠.
어, <laughs> 이제 없을 텐데.
불 켜고.
아이고, 대단하셔.
어, 건강이 많이 좋아지신 거야 정말.
예.
올 여름에 여름 지나시면서.
여기 또 파놨더라고.
아, 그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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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오시나 보네.
여기 파, 여기 파고 저쪽에 파고.
쫙, 쫙 눌러 팠네.
응. 파면 안 되는데 이거 못 느끼나 봐.
어, 모터로 그거를 자꾸 손을 댈까? 이 정도면 되는데. 자꾸 허물어지는데?
응?
허물어져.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멤버 왔습니다.
멤버, 어제는 바쁘셨, 어?
어제 안 나오셨었지, 비 와서.
어제?
예, 아침에 못 나오지.
아, 그러셨어요? 우린 비와도, 어제 비 왔나?
어제 아침 비 왔지.
어제 비 왔는데도 우린 왔지.
나오셨어, 어제 아침에?
다 나왔죠.
어머,
다 나와, 다 출석했어요.
혼자, 혼자 결석하셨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 그래서 내가 위도 아프고 요즘 며칠 컨디션이 빵.
<laughs> 오늘?
왜?
아니, 한 어제 그저께서부터 이게 위가 아파.
어. 위가, 위가.
어,
근데,
그래서 이제 갈비뼈도 아프고 그래서 찾아봤더니 인터넷 찾아봤어.
어,
그랬더니 소화기 계통에 그게 안, 자, 안 좋으면 뭐 염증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아프다 하더라고.
응, 응.
그래서 근데 요새 내가 좀 체한 것 같아.
어, 그 소화제,
어, 취하신.
그래서 먹었죠, 약은. 근데 이제 오늘 조금
어.
오늘, 그러면 저도 가끔씩 그러면 그냥, 그냥 막 걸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얘나 빠빠 병원 아니야, 그냥 다니면 돼.
그러니까, 아, 응, 응, 어, 맞아, 맞아.
좀 며칠 견디면 돼. 그러면 약 지겨운데 뭐하러 또 먹냐.
그러면, 아, 뭐처럼. 쟤는, 쟤 아니죠.
쟤보다 커.
그러니까.
쟤보다 훨씬 커요.
그러니까 쟤는 지금 저기 자꾸 먹는 거를 저기 갖다 놓으니까 저기로 오는 거야.
아, 저거보다 커.
어.
쟤는 약간 적은 건데 그 개를 쫓아다니는 애야, 얘는.
쟤가, 쟤가 맨날 나오는 애야.
응. 우리 집 양반이 그러더라고. 야, 그거 멋있더라. 이렇게 저거보다 훨씬 커갖고.
어. 아니, 근데 왜 나는 한 번도 못 봤어?
응, 두 마리야. 쟤는 쫓아다니는데 그것도 허리를 바짝 하고서 쫓아가.
어.
난 그걸 불쌍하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쌍하더라고.
저기다 먹거리, 먹거리를 놔주니까 골로 자꾸 오는 것 같아.
아.
예, 어제랑 오늘이랑 똑같은 온도인데 오늘이 더 춥게 느껴지네. 예,
우리는 컨디션이 안 좋다고 운동 안 하면 안 돼.
맞아요. 그냥, 그냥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 개의치 말고 해야 되겠더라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기다리다 또 있었네. 그러니까 그 저기 사무실에 가면은, 응? 그러니까 사무실에 가면은 출근부에 딱 사인해?
뭐라고?
출근부가 있냐고. 거기 사무실에.
뭐가 있다고?
사, 출근부 있냐고.
우리?
응.
있지.
거기에 저기 뭐야 그 요양원 안에 해 사인해.
그럼, 그럼.
우리 내는 거 말고.
뭐 말고 또 있어.
어, 우리는 안 했는데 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얘네들이 뭐 안 하, 이제 끝날 판에 무슨 또 못하려나 하고
<laughs> 아,
어,
우리를 감독 차원에
출근부, 출근부가 그, 그 기본일 텐데 왜 거기나?
너 출근 뭐 있지?
아 출근부 우리가 내는 게 있어요.
아,
사무실에서 우리가 월급을 주니까 거기다 출근부를 내요.
어. 근데 들어갈 때 이거 체크를 할 텐데 어디든지 그렇게 할 때.
아 여긴 그게 없어.
어, 그렇구나.
어, 당연히 그거 있어야지.
그랬구나.
그래야 출근을 했는지 몇 시에 출근했는지.
성당 갔는데 올 시간이야.
그래서 어떻게 사인만 하는
원강이 너 온다고 며칠 전부터 좋아했어. 안녕하세요.
어, 그다음에
<laughs>
아니 요양원에
근데 요양원에 이렇게 가면은 옷도 제거, 옷도 제거, 그다음에 거기가 연락처가 어딘가.
그렇구나. 성당 갔는데 올 시간이야. 원강이 며칠 전부터 너 온다고 좋아했어.
저거 아침에 가자마자 이거 저기
출입하는 사람 당연히 다 적어야지. 안 적으면 안 되지.
우리 딸 두 사람만 우리는 나랑 두 사람만.
이제 가져가는데 이따가
이제는 다 거의 싸그러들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잘 주무셨어요?
네.
<laughs>
올라오셨네.
예, 오셨어요. 어제 다 누가 다 쓸어 놓으셨네요. 어제 오셨어요?
예.
그래서 다 쓰셨어요?
어저께 저녁에.
저녁에 다 여기 길 쓸어, 쓸어 놓으셨어요?
어저께 저녁에 안 썼는데 오늘
어, 누가 다 쓸어 놓, 놓는데 깨끗한데 여기 또 지금 오늘 또 쓰시니까 아주 깨끗해. 어제 누가 쓸어 놨네.
아니 어제 아니 며칠 전에 삼 일 전인가 그 밥집안에서 나왔다고 나왔더라고.
아이씨, 왜 이렇게 가려워. 이거는 뭐야.
그러면서 뭐 일로 나왔으세요? 그랬더니 얼굴 쳐다보라고 또 사진 찍고 뒤에서 이거 뭐를 하는 척 하라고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아, 그건데 자기네들끼리 직장 나고 동명 이러고.
이제 하는지 근무를 하는지 뭐 하는지 이제 보려고 그러나 봐.
뜻이 배 깔고.
아주 위험, 배를 딱 깔고 위험 있게 쫙 걷더래.
배를 확 깔고 죄송해요. 어머, 있어요. 그래갖고 나는 여기서 너무 웃기는 거야. 그, 꼭, 그, 하는 게, 걷는 게. 개 큰 거는 막, 왕하고 뭐, 여기서 한참 쳐다봐. 아유, 내가 카메라 갖고 와서
그러니까 올라오시고 금방 올라오잖아요, 바다.
먹거나 먹어.
저기, 이, 일단지 거기 누구 젊은 아줌마가 옛날에 보니까 항상 가져가서 돼 있는 있죠.
뭘 그냥 먹지 쳐다봐.
거기서 앉으니까 보는데 조그맣게 벌써 간, 오니 앉으니까. 그래서 물이랑 주더라고.
자기 좋아하더라.
예, 예, 몇 번 봤어.
관여를 안 할 테니까 아침 식사하세요. 뭘, 뭘 갖고 오셨지? 오늘은 메뉴가 뭔가 쟤?
근데 많이
<coughs>
우리 한주는 이제 내려가도 시작하고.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생겼더라고.
그러니까요. 파는지 몰랐는데 파면 안 되는데.
걔는 낮에 누가 와서 하나 봐.
예. 그애 남편하고 오는 그니까.
할 사람이 없어, 딴 사람은.
예, 딴 사람은
저 호미를 아주 없애버리지.
그냥 숨겨놔야 되겠다.
호미를 어- 없애면 안 그럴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또 호미, 응, 응.
손으로는 못할 거야.
호미를, 호미를 가져가든가 어떻게 해야 되겠네.
응.
또 내가 가져.
이제 뭐 심을 것도 없고 하니까.
아니 또 저기 뭐 갖고 필요하면 갖고 집에다 놔뒀다가 필요하면 그 다음날 갖고 오면 되니까.
어, 어, 어. 어.
내일 오니까.
얘 지렁이가 나왔다.
근데 아니 저기 타고 여기 타고 그냥 쫙 파서 이거 민원 들어가겠어요.
오늘은 지렁이가 나왔어.
어머.
왜 근데 어디 갔어?
저 떨어졌잖아, 저 위로.
우리 떨어졌어?
예.
근데 왜 얘가 움직이질 않아? 아유, 확실히 삭, 삭발시킨 게 이렇게 죽었어, 정말.
아, 그러니까요. 저 위에는 보기가 이쁜데.
그러지, 그러게. 음, 사람들이 이상해.
콘스를 했을까?
이거를 이렇게 큰데.
음. 내 입산 걔네들 기다리고.
그냥 기다리는 거 이렇게 안 볼 수도 없고.
응? 그러니까 큰일 났네.
짐승들도.
난 그만할래.
그러니까 훨씬 더 크지는 않아.
정숙이 너 아까 것까지 다 천이백 원 줘야 알지?
여기가 되겠다.
무슨 소리야? 내가 줄 것이 뭐 있다고?
일단은 목에는 나보다 길어 보여.
내가
아, 그 이게 저 뭐 허리가 저 길어 보여, 길어서 그런 거야. 허리가 길으면
아니, 허리가 저기로 길어. 길으면 사람 키가 더 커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나이 먹으면 이렇게 걷잖아요. 난 그게 싫어갖고 항상 내가 조금 신경을 써야지. 뒤를 이렇게 해갖고 그래야지 이렇게 걷잖아 계속.
나는 산에 오면서부터 이게 저, 또 바뀐 것 같아.
음.
그랑 이러고 다 이러고 다니고 안 돼. 뭘 이렇게 아프니까.
딱 걷다가
근데 저는 유튜브 보니까 그게 안 좋다더라고. 체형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십 미터 앞에쯤
어, 내가 오늘 아침에 이 양반 보고 이러고 이 양반 이러고 다녔어.
딱 십 미터쯤 앞에 뭐 은하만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나는 어지러워. 그리고 집에서는 집에서는 이거 이거 이렇게 고개를 보고 이렇게.